오늘은 어머니의 사랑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세상에 인간이 베풀 수 있는 사랑 가운데 어머니의 사랑, 즉 모성애보다 더 강하고 진실된 게 또 있을까요? 남녀 간의 사랑, 부부지간의 사랑이 아무리 뜨거워도 어머니의 사랑만큼 희생적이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닮은 사랑은 분명히 어머니의 사랑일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오늘 어머니의 사랑 속에는 도대체 어떤 능력이 있길래 그렇게 위대한 일들을 할 수 있으며 그런 어머니의 은혜를 우리는 어떻게 갚아야 할까 하는 점들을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을 낳고 길러주신 부모님, 특별히 어머니의 사랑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감사하면서 은혜를 갚을 수 있는 길을 모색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어머니의 사랑에는 어떤 능력이 있는가 먼저 생각을 해봅니다. 첫째로 어머니의 사랑 속에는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창세기 3장에 하나님은 선악과를 따먹은 남자들에게 땀을 흘려서 일하도록 명령하셨고요. 여자에게는 해산의 수고와 고통이 선고되었습니다. 이 해산의 수고와 고통이 벌이었습니다만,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의 창조력을 어머니에게 나눠주신 겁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새로운 생명이, 새로운 인간이 사람의 몸에서 태어난다. 이게 얼마나 신비스럽고 기적적인 일입니까? 해산이라고 하는 것은 벌여주신 것이었지만, 그러나 그 수고와 고통에는 부모를 닮은 아름다운 자녀의 탄생이라고 하는 놀라운 축복이 동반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해산의 고통도 사실은 가정을 진정한 사랑의 공동체로 만들어주는 원동력이 됐던 겁니다. 만약에 해산할 때 어머니에게 그런 어마어마한 고통이 없었더라면 어머니들은 자녀들을 그렇게까지 사랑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녀들이 어머니에게 좀 섭섭하게 대할 때 어머니가 흔히 하는 말씀이 뭐죠? 내가 너를 어떻게 낳았는데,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거기에 담겨있는 뜻이 뭐예요? 내가 얼마나 오랜 세월을 내 뱃속에 품었고 얼마나 큰 고통 중에 내가 너를 낳았는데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하는 의도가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내가 널 사랑하는 걸 그렇게 쉽게 포기할 것 같아? 이런 뜻이 들어있는 겁니다. 여러분, 위대한 창조에는 반드시 그만한 수고와 고통이 따르는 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머니들에게 아기를 낳을 수 있는 창조의 능력을 주셨을 때 수고와 고통과 희생을 감수할 수 있는 능력까지도 주셨기 때문에 어머니의 사랑은 그래서 위대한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어머니의 수고와 고통과 희생을 동반하는 그 위대한 사랑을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자, 어머니의 사랑 속에는 어떤 능력이 있는가? 두 번째로 어머니의 사랑 속에는 자녀의 성품과 인격과 또 육신의 건강까지도 길러내는 힘이 들어있습니다. 사람들은 일생 동안의 어떤 교육 과정 가운데 성장을 하게 됩니다. 긴 세월 동안 학교에서도 교육을 받고 사회에서도 훈련을 받습니다. 그런데 학교나 사회의 교육은 사람들의 지식과 지혜는 키워주지만 그런데 동시에 좋지 않은 세상 풍조에 젖어들게도 만들고요. 사회악을 심어주고 조성하는 일까지도 합니다. 인간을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가장 영향력이 있는 교육은 가정교육이고 그 중에서도 특별히 어머니의 교육입니다. 태어나서부터, 아니 뱃속에 있는 동안부터 인간성을 형성하고 품성을 조정하고 그리고 인격을 정돈시키고 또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근본적인 동력은 어머니의 품 안에 있는 동안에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심리학에서는 생후 7달까지의 성장 과정이 그 사람의 일생을 좌우하는 기본적인 성격을 만드는 기간이라고 말합니다. 자, 갓난아기 때부터 7살까지 그때의 교육은 누가 시키는 거죠? 가정교육이잖아요. 그 중에서 특별히 어머니와 지내는 시간이 가장 길기 때문에 어머니의 영향력이 가장 큽니다. 3살 버릇 80까지 간다는 말도 사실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어린 시절 어머니의 품 안에서 받았던 그 교육이 그 사람의 평생의 인격과 습관과 나아가서는 그 사람의 성공과 실패까지도 좌우한다는 겁니다. 인류의 역사는 참으로 많은 사실들을 증명을 해줍니다. 위대했던 위인들의 배경에는 훌륭한 어머니들이 있었어요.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 모세의 배후에는 애국심이 깊었던 어머니 요게벳이 있었고요. 선지자 사무엘에게는 신앙심이 깊었던 한나가 있었고, 전도자 디모데의 배후에는 경건한 어머니 유니게가 있었고, 어거스틴의 배후에는 15년 동안이나 탕자로 전락되었던 그 아들 어거스틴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로 매달렸던 어머니 모니카가 있었지 않습니까? 훌륭한 어머니들이 훌륭한 자녀들을 키운 겁니다. 맹자의 어머니도 훌륭했고 우리나라로 말하면 정몽주, 이율곡, 한석봉, 김유신, 장여수와 이런 사람들의 배경에는 모두가 한결같이 고결한 정신을 소유했던 어머니들이 계셨다는 사실이에요. 어머니의 사랑 속에는 이렇게 성품과 인격과 육신의 건강을 길러내는 힘과 능력이 있습니다. 홀아버지 밑에서 훌륭한 사람이 나왔다는 얘기는 심청이 얘기 빼놓고는 기억나는 게 없습니다. 그러나 홀어머니 밑에서는 위대한 인물들이 정말로 많이 탄생했잖아요. 어머니의 사랑 속에는 이렇게 자녀들의 성품과 인격을 아름답게 빚고 다듬어주고 육신의 건강까지도 키우고 꿈과 비전을 심어주어서 드디어는 위대한 인물로 만드는 위대한 능력이 들어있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오늘이라고 하는 게 있다는 것은 여러분에게 부모님, 특별히 어머니의 힘과 사랑이 컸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머니의 사랑 속에는 어떤 능력이 있는가? 세 번째, 어머니의 사랑 속에는 어떠한 고통이라도 초월하는 어마어마한 힘이 들어있습니다. 자식에 대한 부모의 사랑은 아버지나 어머니나 똑같다고 우겨대는 사람들이 남자들 중에서 간혹 있습니다만, 그러나 아버지의 사랑과 어머니의 사랑은 같을 수 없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이 아버지의 사랑과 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기를 위해서 투자한 시간과 정성과 희생, 정신부터가 다릅니다. 먼저 어머니는 아기를 9개월 반 동안이나 뱃속에 품고 아주 힘들게 지냅니다. 여러분, 이게 보통 일입니까?
아빠들은 갓난아기 1시간만 업고 있으라고 해도 잘 못하잖아요. 1시간 안고 있는 것도 못합니다. 아기 좀 업고 있으라고 하면 갑자기 급하게 어디 가봐야 될 일이 생겼대야. 예. 그런 아빠에게 갓난아기를 9개월 반 동안 좀 품에 안고 있어보라고 해보세요. 가능한 얘기입니까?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동지 여러분, 상당히 불편한 표정들을 지으시는데 인정해야 될 건 인정하잖아요. 9개월 반 동안 아기는 어머니로부터 탯줄을 통해서 모든 영양을 공급을 받습니다. 이 기간 동안의 아기의 생명은 전적으로 어머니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어머니가 아프면 아기도 같이 아픕니다. 이 기간 동안에 혹시 어머니가 죽어버리면 아기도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어머니는 힘들기는 해도 웬만하면 아프지도 않습니다. 웬만하면 죽지 않습니다. 교통사고가 나도 임산부들은 기적적으로 살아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어머니들은 그 긴 세월을 아기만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뱃속의 아기에게 좋지 않은 일이라면 하고 싶은 일도 안 하면서 버티고, 반면에 아기에게 좋은 일이라면 하기 싫은 일도 기꺼이 하지 않습니까? 감기 걸려서 아무리 아파도 아기에게 혹시 좋지 않을까 봐 약 먹지 않습니다. 그렇게 9개월 반을 버틴 후에 마지막 순간에는 뼈가 부서지고 온몸이 찢어지는 것 같은 통증을 참아내면서 아기를 낳습니다. 아버지들은 그런 고통 경험하지 않잖아요. 혹시 여기 아기를 직접 낳아본 아버지가 계실까요? 이거 뭐 한 명도 없잖아요. 네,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아버지가 어머니와 똑같이 자녀들을 사랑한다고 감히 권리 주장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들은 마음이 좀 불편하겠지만 그건 사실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이 그토록 위대한 이유는 첫 번째로는 그렇게 처음 9개월 반을 자기 인생 전체를 아기에게 투자했기 때문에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신이 아기를 위해서 바친 세월과 정성과 고통만 생각을 해도 내가 이 애를 잘 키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어머니는 아버지들이 100번 죽었다 깨나도 가질 수 없는 그 어떠한 고통이라도 초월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딸들이 어머니의 사랑을 가장 절실하게 깨닫고 감사하는 때가 언제일까요? 그것은 자기가 결혼해서 아기를 낳아본 후에 그렇게 되잖아요. 그 끔찍한 고통 가운데 아기를 낳고 난 후에 자기도 모르게 그 아기를 그렇게도 사랑하게 되고 그 아기를 위해서는 어떤 일이라도 감수할 수 있게 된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어머니의 사랑을 절실하게 깨닫게 되는 거죠. 저희 가정이 미국에 이민 간 지 얼마 안 돼서 지금으로부터 약 40년쯤 전에 한국에 계신 저희 외할머니가 돌아가셨다는 기별이 왔습니다. 그때 저희 아버님이 교회를 막 개척을 해서 돈이 한 푼도 없을 때여서 한국으로 돌아올 항공료가 없어서 친정어머니 장례식에 참석도 못하고 얼마나 슬퍼하셨는지 모릅니다. 어머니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슬픔과 또 그 어머니에 대한 죄송한 마음 가운데 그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일기장에다가 글을 썼는데 그 글을 보고 제 동생이 지금은 목사가 된 장동일 목사가 작곡을 해서 어머니라는 찬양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그때 어머니의 심정을 생각하면서 또한 저 역시 돌아가신 저희 어머니를 좀 생각을 하면서 그 곡을 한번 하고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외로운 인생길을 살아오신 어머니, 사람들의 짓밟히 참아내신 어머니, 살과 뼈를 깎아서 자식에게 다 바치시고 하늘나라 바라보며 승리하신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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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사랑하는 어머니, 그날도 날 위하여 기도하며 가셨겠지요. 슬프고 괴로울 때 기도하던 어머니, 기쁘고 행복할 때 찬송하던 어머니, 어머님의 주름살 고귀하신 그 희생, 하늘나라 의지하며 크신 위로 받으세요. 어머니, 어머니, 나의 사랑하는 어머니, 오늘도 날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겠지요. 어머니, 어머니, 나의 아기가 감기가 걸려서 39도, 40도 올라갈 때 아빠는 잠을 자지만 엄마는 잠을 못 잡니다. 아버지도 물론 자녀를 사랑하지요. 그러나 어머니의 사랑에는 따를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평생을 같이 곁에 있으면서 아들, 딸을 위해서라면 어떠한 고통이 와도 고통을 고통으로 생각하지 않고 힘들다고 하지 않으면서 오히려 사랑으로 초월을 해버리는 어머니의 사랑의 힘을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연륜이 쌓인 어머니들의 표정을 가만 보면 자녀들 때문에 너무 기쁘고 즐거워서 깔깔거리는 그런 행복한 어머니가 찾아보기 힘든 것 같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돌이켜보면 저희 어머니는 원래가 온유하고 조용한 성품이기는 하지만 가만히 보면 깔깔거리면서 행복했던 모습을 기억이 나질 않아요. 항상 뭔가 고심을 많이 하고 늘 수심이 깊어 보였고 아버님의 목회를 도우시느라 우리에게 더 잘해주지 못한 것에 대해서 또 그 목회와 또 가정 자녀들에 대한 짐이 너무 무거워서 그러신 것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우리에게 늘 미안해 하셨습니다. 그 어떤 어머니보다 몇 갑절은 더 잘해주신 최고의 어머니였는데도요. 그런데 대부분의 연로하신 어머니들이 다 그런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아마도 어머니의 마음속에는 우리 자녀들에게 무슨 일이 터지면 어떨까? 무슨 사고가 나면 어떻게 하지? 직장이나 사업에 어려움이 생기면 어떻게 하나? 늘 노심초사하고 항상 긴장 상태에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어머니의 마음에는 자녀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자녀를 위해서는 어떠한 고통이라도 초월하는 엄청난 힘을 가진 어머니의 사랑을 훨씬 더 초월하는 엄청난 사랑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서 희생양으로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이죠. 어떤 여자 목사님이 담임 목회를 하면서 성전 건축을 하게 됐답니다. 남자도 힘든 목회인데 그것도 더군다나 예배당 건축을 하게 됐는데 그 교회는 공사일을 도울 만한 사람도 별로 없었나 봐요. 그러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아들이 둘이 있었는데 그 둘 다 대학을 다니는데 한 아들이 어머니를 도와서 교회 건축에 전념하겠다고 하면서 학교 휴학을 하고 와서 건축을 돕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공사하다가 전기선을 잘못 만져서 감전이 돼서 죽어버리고 말았어요. 사랑하는 아들이 대학 다니다 말고 교회 건축한다고 휴학한 것도 마음이 아파서 견딜 수가 없었는데 그 기특한 아들이 너무 어처구니 없이 한순간에 죽어버리고 말았으니 어머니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아니, 하나님의 사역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모든 일을 좀 축복도 해주시고 자녀들이 잘 되는 이것도 좀 보여주시고 성공하게 하시고 만사 형통하게 해주셔야 할 판에 도대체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런 원통함과 서운함이 분명히 있었을 텐데 아들 장례를 다 치르고 나서 이 여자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역을 하다가 두 아들 중에서 한 아들을 잃었는데도 이렇게 미칠 것처럼 마음이 아파서 어쩔 줄을 모르겠는데 우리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그 끔찍한 십자가 위에서 고통 중에서 죽어가는 모습을 보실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요? 저는 그 간증을 들으면서 막 충격도 받았고 아주 콧등이 정말 시큰해지면서 깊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만약에 내가 그 목사님의 입장에 있었다면, 우리 교회를 건축하는 중에 내 사랑하는 아들을 하나 잃었다면 나는 과연 내 아들의 죽음을 슬퍼하고 원통하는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주셨을 때 그 심정은 더했구나, 이렇게 깨달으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그 엄청난 은혜와 사랑 앞에 감격부터 하면서 위로받을 수 있을까? 세월이 많이 흐른 후에라면 혹시 모르겠지만 어떻게 장례식을 마치자마자 슬픔이 최고조에 있는 상황 가운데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을까? 나는 그게 가능할까? 정말 힘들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곰곰이 묵상을 해보니까 하나님은 진짜로 그 어마어마한 희생을 치르셨더라고요. 아들이 둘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같이 교만하고 수시로 죄에 빠지는 이런 연약한 우리들을 위해서 내주셨다는 사실, 기가 막힌 사실 아닙니까? 여러분, 어머니에게는 자녀를 위해서는 그 어떠한 고통도 초월할 수 있는 힘이 있다면 하나님에게는 그 어머니보다도 훨씬 더 높은 차원에서 그렇게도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까지도 희생시켜가면서까지 우리 인간들을 구원시키려고 했던 더 커다란 사랑이 있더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독생자를 죽도록 그렇게 십자가에 내주시고 그 대신 저와 여러분을 자녀로 삼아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머니가 자녀를 위해서 그렇게 고통을 참으면서 사랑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극진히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라요. 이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인간의 언어로는 아무리 아무리 궁리를 해봐도 제대로 표현할 길이 없네요. 어머니의 사랑 속에는 어떤 능력이 있는가? 네 번째, 어머니의 사랑 속에는 놀라운 인내심과 지구력이 들어있습니다.
어머니들에게는 참으로 불가사의할 정도로 오랫동안 견뎌내고 참아내는 인내심과 자녀들을 위한 일이라면 끝까지 해내는 지구력이 있습니다. 어떤 딸이 불구의 몸으로 태어났는데 그 딸을 초등학교라도 제대로 공부시키겠다고 6년 동안이나 뱃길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동행했던 어머니가 딸의 졸업식 날 딸과 함께 개근상을 받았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런 인내는 어머니의 사랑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죠. 아버지로서는 그렇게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아버지지만 아버지들은 가끔 가다가 한 번씩 사랑 표현 크게 하는 거, 요즘 말로 한 번 크게 쏘는 거, 이런 거는 좀 해도 이렇게 오랜 세월을 하루도 빠짐없이 희생하는 그런 인내심은 없습니다. 여인은 약하지만 어머니는 강하다는 말도 있잖아요. 가만 보면 여자들은 무한히 독해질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특히 어머니의 인내는 남자들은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한 일이라면 진작부터 포기했을 일도 자녀를 위해서는 끝까지 하는 분, 그분이 바로 어머니죠. 이렇게 어머니의 사랑 속에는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어마어마한 인내의 힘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의 어머니도 다 그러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정다운 이름이 뭡니까? 뭐니 뭐니 해도 어머니겠죠. 어머니, 엄마. 이 세상에 어머니라는 이름처럼 정다운 이름은 없습니다. 어린아이가 가장 먼저 배우는 이름이 뭐예요? 엄마. 예. 아이가 길을 가다가 넘어질 때 제일 먼저 찾는 사람이 누구예요? 엄마잖아요. 예, 여자들이 깜짝 놀랄 때 자동적으로 입에서 튀어나오는 이름이 엄마야 그러잖아요. 시집간 딸이 친정으로 돌아와서 문을 열고 제일 먼저 부르는 이름이 누구예요? 엄마 부르잖아요. 아무리 나이가 많은 사람이라도 외로울 때, 괴로울 때, 그리고 삶이 힘들 때 찾는 가장 소중한 이름은 엄마입니다. 아무리 불러도 싫증이 나지 않는 이름, 엄마, 어머니. 어머니의 이름이 왜 그렇게 소중하다고요? 우리의 어머니는 우리를 사랑하시되 이렇게 엄청난 힘과 능력을 가지고 모든 고통과 고난을 초월하고 인내하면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여러분들, 그동안 자녀들을 위해서 한없는 사랑과 정성 쏟으시느라고 고생 참 많으셨죠. 그러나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많은 축복 가운데 힘있게 걸어가는 모습을 보시면서 늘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시면서 오늘 특별히 많은 위로를 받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런 어머니의 사랑을 받은 자녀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오늘 에베소서 6장에 아주 소중한 교훈들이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로 1절에 보니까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그랬습니다. 주 안에서 순종하라. 하나님 안에서 순종하라. 여기서 하나님 안에서 순종하라는 것은 무조건 복종하고 고분고분 말만 잘 들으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순종하라는 말에는 부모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기 전에 부모님의 마음을 미리 알아서, 부모님의 필요를 미리 다 헤아려서 자녀들이 알아서 해드리는 것, 이런 뜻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부모의 마음과 부모의 필요를 읽을 줄 아는 지혜가 있는 자녀가 진정 순종의 효도를 하는 자녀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잠언 23장 25절에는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그랬습니다. 효도하라고 말해요. 효도하라. 그런데 효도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부모님에게 늘 새 옷 좋은 옷 사드리고 맛있는 거 사드리고 그런 것도 물론 당연히 해드려야 되겠지만 그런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부모님을 항상 마음 편하게 기쁘게 해드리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어느 때 부모님들이 마음 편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실까요? 그것은 자녀된 여러분들이 잘 되는 모습을 볼 때 부모들은 기뻐하는 거예요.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릴 만큼 떳떳하고 성실하게 사는 것이 효도입니다. 여러분, 나라의 장관이 되는 것은 부모에게 자랑스러운 일이지만 그러나 청문회에서 전 국민들이 다 지켜보고 있는 앞에서 부도덕한 일, 부정부패 이런 거 다 까발려지는 것은 최악의 불효자입니다. 차라리 장관 같은 건 되지 않더라도 진실되고 떳떳하다고 인정을 받는 사람이 부모에게 기쁨이고 자랑스러운 그런 진정한 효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신앙인 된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큼 떳떳하고 신실하게 사는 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진정 기뻐하실 만한 바람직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자, 오늘 2절에 보니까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그랬는데 여기서 공경한다. 어떤 사람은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는데 부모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요즘에 그런 사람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부모를 공경하라. 세 가지 뜻이 들어있습니다. 첫째, 가치를 인정한다, 존경한다, 섬긴다. 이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의 가치라고 하는 것은 단지 그분들이 나의 부모님이란 사실 그거 하나만으로도 그분들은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분들입니다. 그것 외에 더 귀한 가치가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에서 아무리 대단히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분이 여러분의 부모가 아니면 그분은 여러분의 부모로 공경받을 자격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부모님을 공경해야 하는 단 한 가지의 이유는 바로 그분이 여러분의 부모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설령 부모님에게 어떤 부족한 부분이 좀 있다고 해도 여러분이 그분들을 부모님으로 사랑하고 공경해야만 하는 이유도 바로 그분들은 둘도 없는 여러분의 부모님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공경이라고 하는 것은 이론적인 게 아닙니다. 공경은 실행이고 행동입니다. 행동으로 옮기는 공경이 진정한 효도라는 얘기예요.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효도는 언제까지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부모님은 이 세상 떠날 날이 가까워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부모님에게 효도할 수 있는 시간은 한정돼 있다는 거예요. 돌아가신 다음에 슬퍼하고 통곡하면서 제사 지내고 이런 짓 할 게 아니라 살아계실 때 정성스럽게 모시고 잘 해드려야 된다 그 말이에요. 살아계실 때는 잘해드리지 못해놓고 돌아가신 후에만 제사장 뻑적지근하게 차리면 그거는 두 번 불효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제사상에는 부모님의 영혼은 없습니다. 자녀들의 입장에서는 부모님의 영혼이 오셔서 이제라도 자기들의 효도를 받아달라는 요망사항에서 제사를 드리는 거겠지만, 그러나 그건 영의 세계를 모르기 때문에 저지르는 과오입니다. 여러분, 떠난 여러분 부모님의 영혼은 절대로 돌아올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 제사 자리에는 여러분의 부모님을 죽인 귀신들이 와 있는 거예요. 교통사고 나게 만들고 질병을 옮겨다니는 귀신들이 와서 그 제사상을 받아먹고 있는 거니까, 즉 원수에게 제사상을 차려준 것이기 때문에 그거는 부모님에게 두 번 불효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보면 남들에게는 호의도 잘 베풀고 답례도 잘하는데 자신의 부모님에게는 인색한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효도는 부모님 살아계실 때 지금 하는 겁니다. 어머니는 여러분을 위해 최선을 다하시는데 여러분은 혹시 그거를 당연하다고만 생각하고 어머니의 사랑과 은혜에 대해서 고맙다는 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분 계시지 않나요? 어머니에게 잘못한 일이 정말 많은데 단 한 번도 잘못하는 일이라고 생각도 해본 적이 없고 죄송하다고 용서를 구해본 적도 없지는 않습니까? 제가 어제 영상 하나를 받았는데 너무나도 마음에 찔리고 회개가 되는 내용의 글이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서울여대 사랑의 엽서 공모전 대상작이라고 합니다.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나에게 티끌 하나 주지 않은 거리인들이 내게 손을 내밀 때면 불쌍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전부를 준 어머니가 불쌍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나에게 밥 한 번 사준 친구들과 선배들은 고마워서 답례하고 싶어 불러냅니다. 그러나 나 위에 밥을 짓고 밤늦게까지 기다리는 어머니께 감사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실제로 존재하지도 않는 드라마 속 배우들 가정사에 그들을 대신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나 일상에 지치고 힘든 어머니를 위해 진심으로 눈물을 흘려본 적이 없습니다. 골방에 누워 아파하던 어머니 걱정은 제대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친구와 애인에게는 사소한 잘못 하나에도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에게는 잘못은 셀 수도 없이 많아도 용서는 구하지 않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 세상을 떠나신 후 이제야 알게 돼서 죄송합니다. 아직도 너무도 많은 것을 알지 못해 죄송합니다. 어떠세요? 찔림을 잊지 않으십니까? 대부분의 자녀들이 고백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효도하는 자녀에게 좋은 보답을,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2절에 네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자녀들이 주 안에서 부모님을 공경할 때 하나님은 그 자녀들을 많은 범죄와 위험으로부터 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이고 그들의 생명을 위협하고 단축시키는 것들을 피할 수 있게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부모를 공경하는 자녀들의 생활을 풍성하게 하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여러분, 효도는 아무리 많이 해도 늘 아쉽기만 한 겁니다. 왜냐하면 부모님들은 여러분의 효도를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 이 말씀을 들으신 우리 초대신앙교회 성도님들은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잘 새겨서 여러분의 평생의 부모님에게 순종 잘하시고 또 부모님을 잘 공경하는 진정한 효자 효녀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